교육대개혁 국민운동본부 환영 논평. 이재명 대통령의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지명 철회를 온 국민과 함께 반깁니다. 교육계와 국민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생명과 협력의 교육대개혁으로 나아가기를 기대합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국민과 교육 현장의 목소리에 응답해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지명을 거둬들인 결정을 교육대개혁 국민운동본부는 온 국민과 함께 반깁니다. 이번 결정을 통해 국민의 상식과 교육 현장의 목소리가 존중받았음을 확인하며 대한민국 교육이 생명과 협력의 가치 위에 새롭게 출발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지명 철회는 단순히 한 인사를 바꾼 일이 아니라 교육부 장관 인사 기준의 근본 변화를 보여준 일입니다. 그동안 반복되던 도덕성 문제뿐 아니라 교육 현장에 대한 무지와 전문성 결여가 국민적 우려로 확인되었고, 현장의 교사, 학생, 학부모, 교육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이를 바로잡으라 외쳤습니다. 특히 교육으로 인한 자살과 교육재해가 심각해진 오늘의 현실에서 교육부 수장이 교육 현장의 아픔과 문제를 공감하지 못하는 인사여서는 안 된다는 국민적 요구가 확인되었습니다. 최근 한 해 학생 이백이십일 명, 교사 이십여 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상황에서 이제 정부는 생명과 인권, 협력과 공존의 교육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교육대개혁 국민운동본부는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첫째, 교육부 장관은 국민 눈높이와 교육 현장의 목소리를 최우선으로 고려하고 유초중등학교 교육의 실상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며 생명과 협력의 교육 가치를 실천할 사람으로 지명해야 합니다. 둘째, 대한민국 교육이 경쟁과 차별에서 벗어나 협력과 상생, 성장과 행복으로 전환될 수 있도록 교육개혁의 철학과 실행력을 갖춘 사람이어야 합니다. 셋째, 대통령이 직접 참여하는 교육대개혁 국민토론회를 즉각 열어 학생, 학부모, 교사, 교육 전문가가 함께 대한민국 교육의 대전환 방향을 논의해야 합니다. 넷째, 학생과 교사의 죽음을 교육재해로 규정하고 국가가 생명권 보장을 책임지는 법과 제도를 마련해야 합니다. 특히 위기개입, 정신건강 인프라 확충, 협력학습문화 확산 등 국가 차원의 종합대책을 추진해야 합니다. 다섯째, 교육 현장과 교육 주체들의 목소리를 꾸준히 듣는 상설협의체와 공식 소통 창구를 반드시 마련해야 합니다. 우리는 다시 강조합니다. 교육은 권력 나눠먹기의 대상이 아니라 국민 모두의 삶과 미래입니다. 생명이 존중받지 못하는 교육, 협력이 사라진 교육, 미래를 앗아가는 교육은 반드시 바꿔야 합니다. 이번 인사철회가 진짜 교육대개혁으로 나아가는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교육대개혁 국민운동본부는 대한민국 교육이 상식과 정의, 생명과 협력 위에서 새롭게 설 때까지 국민과 함께, 교육 현장과 함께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일 교육대개혁 국민운동본부 준.